안녕하세요. 팽집사 라라입니다. 오늘은 이제 초보 집사님들을 위한 영상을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달팽이들 이제 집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달팽이를 키우실 때 꼬물이 달팽이부터 키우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성체인 와와부터 키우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다 상황이 다양할 텐데 그럴 때마다 어떤 집을 써야 되고 집을 어떻게 꾸며야 되는지 이런 전반적인 달팽이 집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달팽이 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토종 달팽이일 수도 있고 아프리카 왕달팽이, 일명 와와일 수도 있는데 둘 다 꼬물이일 때는 조금 비슷해요. 그래도 왜냐면 크기가 작긴 한데, 하지만 다르게 키우셔야 되는 게 이제 와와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크기 때문에 꼬물이일 때부터 집을 너무 작게, 오른쪽 위에 그 카드 보시면 다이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육각 약통이라든가 그 조그만 그런 통은 그런 와와들한테는 맞지가 않고요. 이런 명주 꼬물이들이 여기 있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얘네들한테는 그런 약통이 맞고요. 활동성 있게 돌아다니라고 이렇게 집을 꾸며줬습니다. 그래서 엄청 꼬물이는 약통에 키우시고, 좀 크면은 이렇게 적당한 크기의 반찬통이나, 저는 지금 페레로로쉐 초콜릿 먹고 난 그 통이거든요. 거기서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좀 큰 토종이들은 반찬통에 키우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냉장고 정리함 거기서 키울 수도 있는데, 지금 토종이 같은 경우에는 활동성이 엄청 넓어요. 활동 반경이. 그래서 지금 여기서 키우다가 큰 집으로 이사시켜 주려고 합니다. 와와는 아마 처음에 키우실 때도 최소한 이 정도 크기는 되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 정도, 그리고 지금 럭스가 살고 있는 그런 리빙 박스 정도. 지금 럭스도 이사를 해야 되는데 이번 주말에 이사하느라 바쁩니다. 그래서 크기는 그 정도로 하시면 되고, 더 자세하게 달팽이 집 크기 선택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은 오른쪽 카드 보시면 달팽이 집 크기를 결정하는 영상을 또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달팽이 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여기 네띠들 큰 집으로 이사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사하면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은 이런 리빙 박스나 이거는 여기가 이제 위에가 뚜껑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방충망 스티커 붙였는데 여기다가 코코피트 깔고 코코 허스크도 좀 깔고 이제 안에 집 꾸며주는 거 한번 해볼게요. 코코피트는 여기서 산 거 그거를 이제 깔아주면 되고, 여긴 제가 지금 전자레인지 돌리는 전용 그릇이거든요. 새로 여기 남아있는 애들 전자레인지 돌려볼게요. 이 정도면은 엄청 많거든요. 2분에서 3분 정도 돌린 다음에 식혀서 저 집에 넣어줄게요. 코코피트를 전자레인지에 재워서 왔습니다. 이게 코코피트가 지금은 너무 뜨겁고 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아마 달팽이 처음 키우시는 분은 코코피트를 시중에서 구매하실 수가 없으니까 인터넷으로밖에 못하니까 그냥 화분흙 같은 거 사서 깔아주면 안 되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사실 달팽이도 원래는 다 야생에 있던 애들이고, 김 나는 거 보이시죠? 이래저래 살기는 다 살 텐데, 하지만 달팽이가 조금 더 괜찮은 환경에서 살기를 원하신다면 코코피트를 깔아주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 왜냐면은 패각이 다치는 것도 그러고 습도 유지 같은 것도 그러고, 물론 코코피트도 전자레인지에 돌리셔야 벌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화분흙이나 바깥에 흙 아무거나 퍼다가 쓰셔도 되기는 해요. 하지만 그러시기에는 너무 야생에는 벌레가 많고 생각보다 물을 많이 넣어야 되네요. 그래서 어쨌든 간 그래서 달팽이의 흙은 코코피트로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물론 코코피트뿐만 아니라 다른 바닥재가 있기는 한데 우선은 기본적으로는 이걸로 해주시는 게 맞고, 달팽이가 자라면서 점차 습성이 바뀌고 하면 이끼 매트, 모스 매트를 해주실 수도 있고, 어떤 상황이 되면 또 펠트지도 쓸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특별한 경우고, 보통은 이렇게 코코피트로 깔아주시면 되고, 가끔 가다가 휴지나 키친타올 깔아주신다는 분도 있는데 하루 정도는 임시방편으로 해주셔도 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달팽이가 그것도 갉아먹으니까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괜히 소화 안 돼가지고 소화관 꼬여가지고 죽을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간 그래서 코코피트가 제일 강추이고, 약간 수분이 조금 부족한데 그래서 수분을 조금 더 넣어주고 섞어줄게요.
코코피트에 물을 섞을 때 조금 조금씩 해서 섞으셔야 합니다. 괜히 많이 넣었다가 망하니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번에 깔라고 흙 한번 섞었던 건데 이거 섞어서 여러분 달팽이 집을 꾸밀 때 이사한다고 하거든요. 쉽지가 않아요. 저도 오늘 주말이라서 지금 마음 잡고 하는 건데 사실 어저께도 하고 싶었는데 몸이 따라주지 않았어요. 어떤 마음인지 아시죠, 여러분? 머리로만 <laughs> 그러고 있고 누워 있습니다. 약간 이 정도 느낌이에요. 아시겠어요? 약간 이렇게 하면 물이 나오진 않는데 이렇게 되는 느낌? 여기보다 약간 더 물을 섞으셔도 돼요. 이제는 집을 꾸며줄 건데요. 집을 꾸며주실 때 집을 구성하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냥 기본적으로는 밥통, 코코피트 위에다가 바로 이제 애호박 이런 거 두시면 애호박이 금방 상하고 코코피트도 거기가 좀 빨리 썩고 냄새가 나거든요. 특히나 이런 여름에는 더 그런 걸 주의하셔야 되니까 실리콘 김말이 같은 거 그런 거 잘라가지고 두시면서 그거 두고 밥그릇 두고 하시면 그렇게 밥그릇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수영장 부분이 있어요. 저는 수영장을 거의 매번 넣어주는 편인데 수영장은 필수는 아닌데 거의 반 필수입니다. 왜냐면은 달팽이들이 약간 건조해지면 자기가 알아서 수영도 하고 물도 먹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영장 넣어주시는 것도 거의 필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은신처. 은신처는 이런 거 저는 지금 최근에 또 이거 샀는데 실리콘이에요. 실리콘이 아니어도 되기는 하는데 만약에 천장에 있다가 이렇게 떨어질 때 좀 더 충격이 덜 가게 하기 위해서 패각이 깨지는 걸 예방하려고 이런 실리콘으로. 또 하나는 이거 최근에 제가 인스타에도 올렸었는데 카페에도 올렸었고, 저 이런 거 원래 안 사는데 한번 꾸미고 싶어서 사봤어요. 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니에요. 이런 은신처가 있고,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아마 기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한번 이것저것 해서 이제부터 집을 꾸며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달팽이 집을 꾸며봤어요. 좀 꾸며봤는데 달팽이들이 좋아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네티 넣어주고, 제가 명주도 넣어주고 싶은데 명주는 요즘에 알을 너무 많이 낳아가지고 네, 이렇게 네 띠들 다 이사해봤어요. 네 띠들이 좀 더 큰 환경에서 자유롭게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면서 운동하면서 좋은 시간 <laughs> 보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이제 달팽이 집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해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달팽이 키울 때 필요한 물품들이랑 이제 먹는 거 그런 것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